자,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요번에 제가 책을 냈어요. 부자 되는 백억, 백억 경매. 원래 이 책은 한 오 년 전쯤에 제가 왕교수가 알려주는 부동산 백억 버는 비법 해서 냈는데, 어, 딱 만 권 찍고 절판되자마자 제가, 어, 책을 단절시켰는데, 이게 이제 알라딘 문고 등에서 삼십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어, 책을 다시 내달라는 그런 욕구와 또 한 오 년 전 넘-, 넘게 지나면서, 어, 법이 많이 개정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어, 요구가 있었고, 그런 부분에 직면해서 조금 개정 법률을 내놓으면서 제가, 어, 이 책을 다시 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제가 유튜브 채널 그리고 우리 카페에, 어, 이거를 계속 중요 단락을 읽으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책 구매하시면 많이 도움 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책을 여러분이 사시게 되면 저한테는 권당 인세가, 인세가 이천 원 들어옵니다. 어, 이 돈은 제가 전부 다 모아서 나름대로 의미 있는 데 돈을 좀 쓰고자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페이지를 펴보시면 십이 페이지에 왜 경매를 하는가 써 있는데, 여러분 경매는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경매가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경매는 수단이에요. 내가 경제적인 성과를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돈 버는 게 있는데 주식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어, 요즘 뭐 코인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뭐 임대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부동산에 대해서도 내가 시세차익을 보는 매매업 이런 거, 어, 하나의 선택, 구매하는 선택의 방법으로 경매를 하죠. 여러분이 경매가 순수한 목적이다, 이건 잘못된 거고 수단이에요. 십억짜리를 오억에 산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산 금액보다 얼마를 남기고 파느냐, 이런 거죠. 이 영상을 찍기 전에 감정가 백 퍼센트인 도로를, 어, 저희가 백삼 퍼센트에 어제 받았습니다. 어, 그 도로 뭘로 쓰려나? 할 게 없어요. 그러나 이 자리는 곧 정비사업이 이루어지고 정비사업의 환가 전략을 본다면 여긴 굉장한 메리트가 있죠. 그럼 이제 생각해 볼게요. 경매로 산 게 돈 벌어준 거냐, 정비사업을 알고 있는 게 돈 벌어주는 거냐, 이거 생각해 볼게요. 이 물건을 사서 돈 버는 이유는 경매가 하나의 선택적 수단이 된 거고, 실질적으로 돈 버는 건 정비사업에 대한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죠. 부동산 경매니까 경매에 관련된 민사집행법, 물권법, 채권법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부동산 경매니까 부동산에 관련된 지식이 중요하죠. 이 책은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 경매를 위한 교재입니다. 다시요. 경매를 위한 교재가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출구 전략, 내가 이거를 샀을 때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 되게 중요하죠. 그러면서 제가 거기에 입지론과 필지론에 대한 얘기를 썼어요. 부동산엔 입지론과 필지론이 있다. 입지론은 회어, 어디냐? 어디에 있느냐? 정말 뜨는 곳이냐? 입지가 존재하는 지역의 특성을 알아보고 면밀히 분석하고 로컬이란 개념으로서 장래 성장 가능성을 살펴봐야 되는 것이다. 필지론은 how이다. 어떻게? 음, 이 땅에서 어떻게 이거 대안대 이 뜻이에요. 이 땅이 개발이 대안대. 여러분 입지가 암만 좋아도 개발 못하는 땅 많거든요. 양재역 도보 오 분 거리. 입지 너무 좋죠? 가보니까 이 땅 어떻게? 행위제한이 굉장히 강해서 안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걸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볼까요? 이런 얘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 자제분들이 또는 미혼인, 미혼인 분들은 여러분 배우자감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 명의 캐릭터는 서울대 법대 나와서 로스쿨에 다녀요. 로스쿨 나와서 어때요? 변호사가 됐고 대한민국 최고의 로펌에서 연봉이 한 일억이 넘는 이제 초임 변호사입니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죠. 장래도 유망하고. 그런데 문제는 이 변호사의 아버지는 중풍으로 누워있고 어머님은 치매 걸려서 요양병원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적 치료를 하고 있고 밑으로는 남동생이 둘, 여동생이 넷이 있다. 이 변호사가 다 가르쳐줘야 된다. 이런 배우자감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신 분들은 여러분 사윗감이나 <laughs> 생각해 보고. 자, 그러면 다시 볼게요. 또 한 명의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 B는 어떤 경우냐? 어, 중학교 중퇴예요. 집에서 논대요. 근데 어떻게 중학교 중퇴가 있냐 물어보니까 얘는 집이 워낙 부자여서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미국으로 유학 가서 중학교 때 애들이랑 놀려다니다 마약하다가 추방당해서 국내에 와서 논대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강남에 사십 층짜리 건물 두 동을 갖고 있는 부동산 거부의 무남, 아, 저, 외, 외동아들이래요. 여러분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의 사윗감을 고른다면 A와 B 중에 어디가 좋으세요?
어, 힘들죠? 이렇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A라는 캐릭터가 부동산으로 본다면 필지로는 좋은 거예요. 그 필지론. 그러나 입지론이 안 좋은 거예요. 주변이. 근데 두 번째 캐릭터는 필지로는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입지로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딱 되시죠? 어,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어떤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조금 제가 저속한 예를 들어서 죄송합니다만 이거예요. 부동산이 보니까 너무너무 입지가 좋아요. 근데 보니까 이 땅에 필지론이 안 좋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 기획부동산이 많이 장난치죠. 예를 들면 강원도 태백 정선 카지노 입지론 되게 좋죠? 그 들어가는 바로 옆에 땅 입지론 좋아요. 근데 이 땅은 딱 보니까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공인용 산지, 방풍 조성계획이 있어요. 이런 데는 개발 못해요. 이런 거 조심해야죠. 사기꾼한테 많이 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얘기 해볼게요. 거꾸로 지금 이 땅은 개발이 돼요. 그래서 이 땅은 개발되면 공장, 창고, 음식점을 지을 수 있지만 도로도 너무 안 좋고 여건이 너무 안 좋아요. 입지도 안 좋아요. 여기는 수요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필지로는 좋지만 입지론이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일단 부동산에 대해서는 입지론과 필지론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에 입지론과 필지론을 보기 위한 공법적 내용 질서가 어떤가, 이런 얘기들 여기에 지금 쭉 정리해 놨으니까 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볼 때 여기는 입지론이 좋으니까 미래가치가 있다, 필지론은 안 좋아도 괜찮아, 이런 게 있고, 야 여기는 입지론은 좋지만 필지론 때문에 안 돼, 이런 게 있다는 얘기예요. 거꾸로도 있죠. 입지론은 너무 안 좋아, 근데 필지론이 좋아, 워낙 필지가 좋으니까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이제 주로 그 필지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의 강한 캐릭터가 있는 거죠. 저 외지에다가 어떻게 해요? 조용하게 펜션을 지었는데 펜션 운영에 노하우가 있으니까 입지론 안 좋아도 필지론 펜션 지었다. 딴, 다른 땅 못 짓는다. 그럼 여기 딱 펜션 하나 있다. 이런 데는 어때요? 입지론의 한계를 필지론으로 극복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논의를 여러분들에게 쭉 정리해놨으니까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일단 첫 강의 여기까지 스타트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